민주, 이재명 소환 통보에 해볼테면 해봐라. 이재명 민주당 대표 측이 이십이일 검찰의 소환 통보에 대해 당당하게 임하겠다고 밝혔다. 이 대표 주변에서는 검찰이 대장동 사건 수사가 잘 안되자 케케묵은 성남에프씨 사건으로 방향을 틀었다. 해볼테면 해봐라 식의 강경한 기류가 감지되고 있다. 경북 안동을 방문 중인 이 대표는 이날 현장 연설에서 검찰의 성남에프씨 사건 관련 소환 통보 사실을 언급하며 검찰이 저를 소환하겠다고 어제 연락왔다. 지금 야당 파괴하고 정적 제거하는 데 힘쓸 때인가. 대장동 갖고 탈탈 털어대더니 이제는 무혐의 결정났던 에프씨 사건으로 저를 소환하겠다고 한다. 이재명이 그렇게 무섭느냐? 라고 했다. 이 대표는 십수년 동안 탈탈 털려봤다. 검찰이 없는 먼지 만들어 내려 십수년 노력했지만 아직도 못 만든 모양이라고 했다. 이 대표는 또 대장동 특검하자고 대선 때부터 요구했더니 이상한 핑계대면서 거부했다. 이렇게 조작하려고 특검 거부한 거냐? 며 저는 국민의 힘을 믿는다. 국민의힘 당이 아니고 역사를 믿는다. 며 이재명 죽인다고 해서 정권의 무능함과 불공정함이 감춰지지 않는다. 고 했다. 이 대표는 가장 불공정하고 가장 몰상식한 정권이 바로 윤석열 정권 이라며 셋집 전전하는 제 처가집은 투기한 일도 없는데 지금 계좌 추적당하고 있다. 제 아내는 두 번 검찰, 경찰 소환 조사받고 세 번째 또 수사받고 있다. 고 했다. 이 대표는 잠시 감출 수는 있어도 진실을 영원히 숨길 수는 없다. 잠시 죽일 수는 있어도 결코 이 민주주의의 흐름을 바꿀 수는 없다. 며 압수수색하고 세무조사하고 겁주고 고통을 줘도 할 말하고 할 일하고 앞으로 이 나라 국민이 존중되는 제대로 된 나라 계속 이어가야 한다. 고 했다. 이 대표 측 민주당 관계자는 이 대표는 문제가 있었다면 진작 문제가 됐을 것이라 떳떳하다는 입장 이라며 검찰의 폭력적인 소환 통보에 당당하게 임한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다. 고 했다.